안녕하세요. 혹시 9주년 이벤트 맞으실까요? 아, 네, 당첨 축하드려요. 우선 제가 사진 찍어드릴 거고요. 여기 포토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냥 편하게 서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하나, 둘. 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사진 촬영 도와드릴 건데
아, 너무 예쁘다.
잘 나왔나요?
잘 나왔어요. 근데 제가 더 잘 나온 것 같아요.
<laughs>